자, 햄치즈 나왔습니다. 자, 맛있게 드세요.
아, 베이글이네. 네.
혈당 과다.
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주중에 일정이 도저히 안 돼가지고 주말 아침에 이렇게 우리가 <laughs> 베이글을 먹게.
오늘은 주말 아침에 베이크. 아, 근데 요새 일이 너무 많아. 갑자기.
근데 저는 요새 좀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약간 많이 <laughs> 많이 아니 <laughs> 말세이기도 한데 내 말을 잘못 들으신 것
말세라고? 말세는 거의 노년층이 이제 약간
말세이기도 하지만 너무 지치는 것 같아요. 정신적으로. 좀 구해주세요.
제가 드릴 수 있는 위로는 주변에 한 명 더 있다 이렇게 위로를 드립니다. 근데 우리가 한 5년 정도 전에 그냥 한번 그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던 것 같아요. 번아웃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뭐 대응 방법 이런 거.
극복하는 법?
그때 내가 뭐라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억도 안 나지만 다시 한번 그 리프레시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주제에 대해서.
내가 지금까지 내린 결론은 극복하는 <laughs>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.
나는 좀 번아웃이 약간 그런 느낌인데, 좀 비유를 하자면 물에서 우리는 뭐 물갈퀴도 없고 그냥 떠 있을 순 없잖아요. 우리가 발을 쉴 새 없이 움직여야 이렇게 떠 있을 수 있는데 위에서 볼 때는 그냥 괜찮아 보이는, 뭐 백조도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그런 형세로 그냥 끊임없이 뛰어줘야 몸을 이제 번아웃 오지 않고 그냥 그 상태가 유지되는. 근데 그걸 한 번이라도 이렇게 물장구를 소홀히 하면 다시 이렇게 확 가라앉고, 좀 이런 게 내 인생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.
번아웃이 말 그대로 우리 표현으로 하면은 지쳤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그게 저는 지금까지의 <laughs> 만족스러우세요?
그렇죠. 음.
지금까지의 이제 경험에 비추어서는 육체적인 힘듦보다는 정신적인 힘듦이 그 사람을 번아웃으로 좀 이렇게 몰고 가게 되는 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, 근데 그게 예를 들면 1년 중에 일이 제일 바쁠 때도 있고 어떨 땐 일이 좀 슬로우할 때도 있는데, 일이 슬로우하다고 해서 그냥 그게 번아웃이 상대적으로 싹 좀 완화되느냐 하면 저는 그렇진 않은 것 같거든요.
저는 좀
아, 그래. 아니 근데 그게 이제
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.
제가 느끼는 번아웃의 좀 근본적인 원인은 불쾌한 감정의 누적인 것 같아요.
음.
그게 너무 해소되지 않고 누적돼 가는 것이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잠을 좀 못 잤다 이런 부분들은 물론 그것도 불쾌한 감정을 유발하는 요인이긴 하지만 뭐 잠을 잔다든지 휴가를 낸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것 같은데, 보람이라든지 즐거움 대비 불쾌한 감정이 더 큰 상태가 좀 지속되는 게 길어지면 그게 좀 업무량을 단순히 줄여준다는 것만으로는 완전히 해결되진 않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걸로 해결되진 않아요.
예,
번아웃이 사람마다 그 소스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 때문에 번아웃이 생겼냐, 원인 뭐 다양하겠지만 뭐 일이 너무 많으면 그거대로 힘들기도 하고 뭐 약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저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.
네네.
저한테는 개인적으로. 하나는 그냥 내 인생이 이대로 똑같이 그냥 흘러갈 것 같은 그 느낌?
그러니까
그냥 이제 난 다 정해졌구나. 약간 이거?
이렇게 서서히 말라 죽어가는구나.
어. 그래서 그냥 내 인생을 이렇게 크게 딱 봤을 때, 아, 남은 인생이 그냥 이렇게 똑같이 그냥 쭉, 뭐, 근데 더 좀 시들시들하게 이렇게 끝날 것 같은 그런, 어떻게 생각하면 두려움일 수도 있고, 불안감 같은 게 있고요. 다른 하나는 이건 좀 제 개인적인 성격 때문인 것 같은데, 저는 누구랑 트러블이 있으면, 사소한 거라도 불편한 감정이 있으면 누군가와 뭔가 나랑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 중에, 예, 그러면 그게 저한테 되게 큰 에너지 소모?
관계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사람. 아, 그래요?
라서 나름대로 되게 이제 방어 기제가 생겨가지고 그런 걸 되게 회피적으로 이제 하면서 저를 좀 살아갈 수 있게 하긴 하는데 이제 저한테는 그게 되게 큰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제가 뭐 일이 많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저글링을 좀 할 수 있는데 그리고 그게 번아웃까지 못 오게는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인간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나처럼 똑같이 살아 움직이는 어떤 하나의 다른 존재잖아요.
아, 저도 음, 음, 음.
그 존재가 저한테 어떤 불편함을 주고 있으면 그거는 이제 제가 뭔가 이렇게 방어하기가 되게 어려운 수준이라 좀 항상 저한테 크게 영향을 미치더라고요. 제 복지에.
형 말씀 듣고 보니까 제가 방금 얘기했던 불쾌한 감정의 누적이라는 것에 어찌 보면 이렇게 전형적인 요소들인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나도 최근에 좀 본의 아니게 그렇게 그런 불편한 그런 것들을 겪을 일이 좀 있었는데 뭐 업무적으로나 사적으로나.
맞아, 맞아요. 음, 음.
근데 그게 저도 남들이 저를 봤을 때는 되게 저는 그런 말까지 들었거든요. 진짜 로봇인 줄 알았다고, 말투라든지 막 이런 게.
아, 진짜요?
어떤 고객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.
이 context에서 보면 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막 별로 감정이 없는 사람 같다 이렇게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런 얘기를. 근데 사실은 저는 또 그런 거에 굉장히 좀 지치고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, 사실은.
맞아, 맞아.
그래서 예.
알죠, 알죠.
그래서 제가 이게 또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신뢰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는 되게 그 좀 뭐랄까 다양한 감정적인 부분들을 제가 해결해 가면서 살아야 되는 면들이 많잖아요. 맞이하게 되는 인간관계 국면이 좀 다양한 것 같거든요. 예.
다양하고 그리고 우리가 보는 그 사람들이 처한 상황이 사실 그 사람의 인생에서 되게 드라마틱한 순간들이라서 감정적이잖아요, 되게.
맞아요. 맞아요. 예. 근데 그런 드라마틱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의사결정을 해줘야 되는 또 직업이다 보니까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 직업인데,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.
맞아.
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되게 늦게까지 일해도 되니까 그냥 여기 있는 숫자를 이렇게 옮겨 적기만 하면 되는 일을 하면 좋겠다.
음,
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.
그게 그 똑같은 것 같아요. 요새 유행하는 취미생활 중에 필사 하잖아요, 사람들이.
아, 아, 아.
똑같은 글 놓고 그냥 똑같이 쓰면서.
근데 그게 그렇게 힐링이 된대요. 필사하세요.
아니, 그러니까 내 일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내서 필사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일이 그냥 그게 나의 밥벌이면 아, 정신적으로는 훨씬 덜 힘들지 않을까?
아, 똑같은 일을 그런 형식으로 하고 싶다.
이런.
근데 진짜 너무 악랄한 게 자본주의 사회의 잔인함인 것 같은데 정신적 스트레스 적으면 그만큼 그 대가를 적게 줘, 그지?
그렇죠. 대가를 주지 않죠. 음.
우리가 힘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만큼 사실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.
음.
그런 좀 무력감이 있죠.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 이런.
그럼 결론적으로 이건 좀 어떻게 극복해야 돼요? 그냥 이렇게 필사밖에 없어요. <laughs> 컬러 테라피, 필사 뭐 이런.
저는 상대적으로 제가 좀 뭘 잘하느냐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저는 좀 멀티나 저글링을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성향이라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러면 내 이 인생의 파일철들 중에 하나 두 가지 철은 좀 뭐라 해야 되지? 분출구 같은 역할을 하는 걸 둬야겠다.
음, 음, 음,
그거 계속 돌려야겠다. 발로 물장구를 치듯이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그 파일철이 무엇이 되는 게 저한테 이제 제일 효용이 큰지 그거를 좀 탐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누구든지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어떤 그 카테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건 맞는 것 같고 그게 뭔지를 본인이 찾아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조금 꽂힌 거는 요즘이라기보다는 좀 이제 몇 년 됐는데 아니 너무 조금 부끄럽네.
음. 뭐예요? 궁금하네. 말해줘. <laughs> 왜 얘기 안 해줬어요?
또 얘기하려고 하니까 막상 저 혼자만 생각하고 있던 거라서. 이제 제가 남산 근처에 살잖아요.
아, 아, 아.
근데 거기를 막 계속 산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그 자연의 변화를 보고 이거에 되게 큰 만족을 느끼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걸 그리고 내가 계속 노출된다는 그 사실 자체에서 오는 효용이 커서 그래서 제가 이제 아 그러면 나는 그거를 되게 가까이에서 내가 만질 수 있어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 꽂힌 게 테라스가 있는 집을 꼭 가야겠다. 그 생각을 했었어요.
아, 그래서
네, 그래서 제가 꿈꾸던 어떤 외형에 제일 가까우면서 이제 제 버젯에서 맞아야 되니까 그걸 이제 좀 조율하는 걸 오래 해서 저 이 집을 꽤 오랫동안 봤었고, 뭐 근데 이제 또 집이 나와야 되니까 오랫동안 보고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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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보고 있다가 나오자마자 거의 바로 잡았는데, 근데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집에서 남산 보고 싶고 좀 이런 때도 있고 막 하여튼 뭐 그 마음이 계속 변화무쌍한데 그래도 어쨌든 저한테 그게 좀 큰 효용이라는 걸 좀 이제 발견한 게 저한테 좀 큰
음, 음. 근데 그 말을 듣고 봐서 그런지 몰라도 형이 이 집으로 이사 오고 나서 뭔가 좀 더 좋아졌달까? 그러니까 <laughs> 표정이라든지 바이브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바이브가 어,
근데 저는 사람이 모든 게 좀 그게 나한테 new normal이 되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또 거기에서의 약간 나한테 그냥 일상이 되니까 그걸로는 또 나한테 새로운 행복을 좀 주지는 못한달까?
네.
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뭐 아까 형 말씀하신 파일철 이런 거랑 좀 비슷할 수 있는데 결국은 쫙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이 시간들에 되게 다양한 경험들이 이렇게 추가되어야만 그래야만 사람이 그 길을 그냥 걸어갈 수 있는 게 아닌가.
음,
그냥 예를 들면 제가 옛날에 진짜 막 대학교 졸업하고 친구랑 둘이서 LA를 놀러 갔었거든요.
네.
근데 LA에서 라스베가스까지 가는 길이 있어요. 그걸 운전해서 갔어요.
아, 운전해서.
뭐 미국은 워낙 땅이 크니까 그 길이 뭐 가까운 편이죠. 한 5시간 정도 걸렸는데 차로 운전을.
음, 네.
근데 그 5시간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뭐 4시간, 5시간이랑 비교할 수 없이 지루해요.
풍광이.
<laughs> 끝없이 사막이 펼쳐져 있고 네바다주는 좀 사막이잖아요.
어,
직선주행인 거야.
아, 네, 크루즈 모드 없었어요?
그러니까 그때가 20 그러니까 15년 전쯤이니까 그때는 우리나라에는 크루즈 모드라는 게 그렇게 막 뭐 일상적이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우리 할 때가 많죠.
우리나라는 그리고 꼬불꼬불한 길이 많으니까 크루즈 모드라는 게 잘 안 썼지만 그 나라는 크루즈 모드를 너무 당연히 쓰는 거예요.
많죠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크루즈 모드 켜놓고 이렇게 운전대 잡고 쭉 가야 되는 거야.
그죠.
근데 그게 사실 좀 저는 그때 좀 특이하다라는 경험을 했었거든요.
아,
아, 이게 좀 약간 그런 거예요.
인생에 뭔가 깨달음 하나 얻었구나.
그 어린 나이에 <laughs> 이렇게 인생이 단조로우면 재미가 없구나. 불과 이 5시간 가는 이 길도 사실 엄청 설레는 마음으로, 그러니까 미국 차량 여행이니까 설레는 마음으로 했는데 큰 틀에서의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는 길들은 다 되게 단조로운 직선주로의 그냥 사막길이니까 이게 출발할 때 설렘은 온데간데 없고 좀 지루하고 졸려지더라고요.
음, 그쵸, 그쵸. 네. 대학 졸업하셨을 때면은 스마트폰이 안 나왔을 때잖아요.
정확히는 제가 아마 연수원 마치고였던 거, 사법연수원 마치고였던 것 같은데,
음, 아, 그러면 굉장히 초기 모델 이제, 어, 아몰레드 스마트폰 아니지 않아요?
아몰레드. <laughs> 저는 아몰레드.
아몰레드 인터넷 그 검색이 잘 안 되잖아. 그,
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그냥 일상 속에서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고 살고, 근데 또 내일도 어제랑 똑같이 살고, 또 다음날도 어제랑 똑같이 살고 이러다 보면은 벌써 1년이 갔어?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안 지쳐가면서 하려면은 좀 의식적으로라도 새로운 경험들을 넣어야 되는데, 그게 뭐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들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추천하는 게 뭐 운동을 좀 해라 뭐 이런 것도 사실 나는 그런 거의 일환인 거고, 그 자체가 그냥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, 맞아, 맞아.
예. 그래서 운동도 그냥 맨날 하던 운동도 안 하고 뭐 다른 운동을 해본다든지 뭐 이런 게, 뭐 새로운 언어를 배워본다든지, 이게 너 그 언어 배워서 뭐 어디다 쓸 건데 너 그걸로 돈이 돼? 이렇게 접근하면은 뭐 할 말 없는 얘기지만, 오히려 그게 그 사람이 번아웃 오지 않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
결국에는 저는 테라스가 이게 뭐 테라스라는 어떤 정적인 개념이 아니라 저보다 훨씬 변화무쌍하잖아요.
맞아.
각자가 이 안에 하나하나가 각자의 그 삶의 사이클이 있는 거고 그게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저는 보는 게 좀 저한테 힐링이 되는 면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계속 뭔가 일을 벌리고 뭐 하나 새로 심고 뭐 죽기도 하고 뭐 예, 그 또 뭐 크다 보면 꺾이고 뭐 꼭 그럼 잘라줘야 되고 뭐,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자꾸 생기는데 예, 그리고 매일 아침 물 줘야 되지.
어, 어, 음. 그러게요. 또 색깔이 많이 바뀌었네. 어, 어, 어. 음. 어떻게 보면 좀 번거로운 일일 수도 있지만 그게 그러니까요.
매일의 어떤 어쨌든 변화가 있으니까 그게 저한테 그냥 어제랑 오늘 다르다.
음, 음, 음.
아침이랑 저녁 좀 다르다. 이게 좀 계속 뭔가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거를 사실은 저 좀 약간 귀차니즘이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테라스 놔두고 쟤네가 돌아가게 하는 게 저한테 좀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 이제 잘 맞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, 근데 각자 이제 원하는 게 있어요.
맞아요. 음,
운동 나고 좋아한다, 외국어를 좋아한다.
음, 아, 맞아요.
그래서 일을 벌려야 되는 거네 결국. 그죠?
그게 주는 에너지가 그 사람을 사회적으로도 더 빛나게 하는 것 같고, 그런 사람이 뭐 만나서 얘기를 해봐도 더 좋은 에너지가 전해지고, 그다음에 더 표정도 밝고, 그렇잖아요.
뭔가 더 이렇게 맞아요. 맞아요.
항상 똑같은 일을 하고 경험의 가능성을 스스로 다 잘라낸 상태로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새로운 어떤 상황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이잖아요. 새로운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걸 왜 해, 뭐 귀찮아, 막 이런 식의 관성을 계속 유지하는 게 있으니까 더더욱이 변화 없이 이렇게 더 이렇게 침잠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요새
요새라기보다도 우리는 영원한 숙제이긴 해요. 근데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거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면 저는 그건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내가 뭘 원하는지를 찾아야 되는 거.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게 저도 뭐 인스타그램 좋아하고 유튜브도 보고 뭐 이러지만 저는 그 안에서 사람들이 다 똑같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되게 큰 차이 하나 기준이 있다면 그 남들의 기준에 따라서 올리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고 본인이 그냥 본인 좋아하는 것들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막 섞여서 있지만 저는 그 기준을 사람들을 보면 되게 큰 두 부류가 있는 것 같거든요.
맞아. 음,
근데 저는 당연히 후자가 훨씬 행복해 보이고, 네, 전자는 그냥 행복함을 가장한 것처럼 보여요. 제가 볼 때는.
음, 음, 그럴 수 있지.
저의 좀 약간 뇌피셜을 가동하면. 그래서 근데 그거는 사실 저는 오래 가기는 쉽지 않다. 물장구의 동력이 크지 않고, 예, 그리고 본인한테도 어쨌든 효용이 되게 적을 거라서 저는 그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근데 그거를 인생에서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내가 뭘 원하는지, 내가 외국어 좋아하거나 뭐 운동 좋아하거나 뭐 이런 각자의 어떤 효용을 찾고, 그러고 나서는 저는 너무 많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.
음, 음. 이제 다르니까. 음.
그거에 있어서 그냥 내가 이거 필요하다, 이게 끝이지.
어,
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해서 근데 내가 너무 이 시간에 딴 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이걸 어디다 쓰지? 뭐 이런 거. 음,
또 그래서 좀 단순화해서 생각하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거 자체로 이유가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지 않나.
맞아요. 많이 배웠습니다.
또 입이 터졌네요, 제가 또.